아, 너무
아, 마지막에 너무 아쉽다. Good shot.
어, 어.
오호.
호호호. 진우보다 더 몸 좋은 것 같아.
아, 준우 형님 날렵하지. 아,
아, 여자를 상대로. 오,
아이고, 아이고. 형 그런 거 없어요, 영선이 형.
여자, 여자 앞에서 강한 것 같아. <laughs>
<laughs> 약간 강약. <laughs>
됐다. 오, 사 점이야?
오! 아니요, 그냥 삼 점.
그냥 삼 점?
무조건 다 삼 점이에요. 저 친구.
눈치 없어.
네, 삼 점이 너무 좋아서.
맞아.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네, 네.
아니야. <laughs> 전 세계 넣으면 십이 점.
너무 잘해서.
그렇다. 아, 수비도 좋아.
네. 수비 잘한다. 저 빠른데.
수비, 수비도 다 따라가.
네, 저 친구 빠른데 다 따라가. 오, 와.
나이스!
와, 진짜 날렵하다. 십사 번.
일자 슛, 일자. 원샷.
이슈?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거 공보다 빨라?
아,
어, 어떻게 저렇게 넣지? 이렇게 탁 이렇게 넣네.
빠르네.
네, 엄청 빨라요. 못 따라가겠더라고요.
아니야, 비슷하던데?
그래요? 엄청 빠르던데. 왜 체감, 딱 붙었을 때 체감이 엄청 빨라가지고.
너도 빨랐는데.
<laughs> 한 끗 차로 진 걸로. <laughs> 아, 진짜 빠르다. 음. 움직임이 좋아.
오.
아이고, 어, 웅기 형님. 오! 아, 아유, 아우.
아, 뭐야.
아, 형님, 까비. Wow. Mismatch, mismatch.
음, 삼십 대야.
어?
이십 대야.
누구요? 에, 친구들?
네?
이십 대예요, 이십 대.
그지?
예, 대학생들.
대학생들이야?
아마도 막 그 시험 본다고 그래가지고 고등학생인가 대학생인가.
고등학생 아닌가 봐.
몇 살이에요? 아우.
아, 역시 활력이 넘치네.
그니까 한 스무 살 초반 같아요. 보니까.
에휴, 역시.
고등학생은 아닌 것 같고.
오.
어우, 잘 돌렸다.
상영.
오! 오호, 홀레 홀레.
오. <laughs>
아, 패스 좋았다, 패스 좋았다. 그걸 보고 돌렸어. 아이고, 아이고.
에헤.
오, 우후.
일 대일 일 대일. 오, 떨었어.
진짜 빨라. 야, 진짜 빨라. 나이스 샷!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영상.
아, 영삼이 형, 아, 섀도우 스트라이크. <laughs> 영삼이 형, 섀도우 스트라이커. <laughs>
아, 무릎이 아파서 못 뛰겠네. 아.
오늘 슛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착착 다 들어가시더라고요. 와. 삼 점! 너무, 너무 세다, 너무 세다. 오, 오, 상윤이 형. 살아났다, 살아났다.
타이밍 빨라.
네. 우후.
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까비, 까비. 좋았는데, 좋았는데.
어.
와, 아이고, 아깝다. 아, 수비 봐. <laughs> 고전한다, 고전해. Good shot. Nice, nice 립. Good shot, good shot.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까워라. 아, 수비도 적극적이고. <laughs> 영삼이요. 오티엘이다. 아, 재밌다. 네, 구경만 해도 재밌어. Good shot!
요.
와! 야, 깔끔하다, 진짜. 깔끔해.
어, 좋네.
네. 이제 내가 들기만 하면 되는 건가?
이거 정리해야지.
아오. 나 저거 들고 도망갈래. 오! 어, 영삼이 형. 아이고, 아깝다.
신기해.
더블 클러치인데. 까비 아깝소.
됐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Nice 립, nice 립. One shot. 온다. 오. 너무 흥분한 것 같아.
오오오.
오오오오. 오호오호호호. Holy moly, holy moly!
오.
야, 세 명을, 야, 손흥민 아니야? 저 정도면? 야.
쉬다.
네?
아, 이 점?
오! 이 점? 삼 점이에요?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이래요. <laughs> 삼 점에다.
아니, 근데 너무 많이 들어왔어, 근데.
<laughs> 아이고, 아이고. 한 번 더 하나요? 어, nice 패스. Contact인데. 몇 대 몇이에요, 형?
이십 대 십오. 오 점 차.
많이 따라왔네.
어?
오, nice steal! <laughs> 어, 야. Good shot!
에휴, 힘 빠졌어, 힘 빠졌어.
영삼이 형 망했다, 그냥. 오!
시대, 시대.
Nice 패스!
나이스.
아이고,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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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메이드가 안 좋네.
삼 점! 야, 활동량이 진짜 미쳤다.
나이스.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오, 뭐야.
아, 아, 패스 좋았는데, 까비. 아이고, 아파. 부었네, 여기. 마지막.